지난 십이월 십팔일 월성 원전 누설 문제에 대해서 주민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이 월성 원전 누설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사실상 가시화됐지만 그 이유는 내부자에 의한 제보에 의해서 이 월성 원전 누설 문제가 알려졌고, 사실 그 전에 검사 규제원이 이 문제 제기를 했었지만 내부적으로 통제가 돼서 이것이 제대로 감시가 되고 규제 활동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았던 문제였는데, 그 사실이 공개가 되니까 내부에 어느 정도 누설이 되는지 그거를 공개를 했는데, 그 문제를 두고 원자력안전위원회 내부의 규제 검사를 담당하는 원자력안전기술원에서 공식적으로 누설은 없다. 누설은 없다. 다만 이게 삼중수소가 전이돼서 지하에 물에 삼중수소가 들어가 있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을 시민사회에서 강력하게 요구를 해가지고 조사단을 구성하게 됐습니다.
일 호기에 대한 판단을 그렇게 하셨으면 이 호기나 삼 호기, 사 호기도 만약 똑같은 현상이 있다 그러면 그건 샌다라고 판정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 결과를 이제 가지고 있습니다. 에스알티에 대해서 설명을 할게요. 에스알티의 조사를 하시면서 마찬가지로 일 호기만 하신 거죠?
일 호기만 실험했어요. 거기 일 호기만. 일 호기만 실험을 해봐서 이게 이 정도 될 거라고 한 거고 나머지 이, 삼, 사 호기는 우리가 못했어요.
그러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 에스알티의 운전 절차를 혹시 확인해 본 적 있습니까?
운전 절차요?
예.
그거 이제 매뉴얼에서 설명해 주는 거 그 정도밖에 우리가 정보를 못 얻었어요.
그게, 그러니까 그게 굉장히 중요한 사안인데 그거를 제대로 확인 안 하고 조사를 했다는 게 저는 이해가 안 가거든요. 제가 현장에서 점검을 하는 과정에서 에스알티 운전을 어떻게 했냐면, 사업자가 한수원이 어떻게 했냐면, 에스알티는 수위가 높아지면 알람이 울리게 돼 있습니다. 수위가 높아지면 그 알람이 어디로 가냐면 엠씨알로 가요. 운전원이 있는 엠씨알로, 메인 컨트롤 쪽으로 갑니다. 거기에 반짝반짝하고 불빛이 들어와요. 이거 수위가 높으니까 빨리 물 빼가지고 액체 폐기물 쪽으로 빼라. 그런 신호가 옵니다. 근데 두 번째는 그 알람 위로 더 올라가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물이 넘쳐 흐르게 돼 있어요. 예? 배관이 하나 달려가지고 물이 오버플로우 돼가지고 sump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저기 아까 그림에 보였던. 자, 그런데 사업자가 어떻게 운전을 했는지 아십니까?
sump로 떨어지는 밸브 오픈 돼 있는 상태를 막아놨어요. 그 다음에 고수위 알람 다 잠궈놨어요. 그러면 탱크가 어떻게 운전이 됩니까? 운전하면서 계속 사용물 레진을 물로 뿜어가지고 탱크로 들어오고 있는데 오버 고수위 올라가는 알람 꺼놨어요. 오버플로우 되는 밸브 잠가놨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확인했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배수 누출공을 막아놔서 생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콘크리트로 어, 누-, 투수되는 것만 우리가 검증했고 나머지는 우리가 거기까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operation 등등에 대해서 우리가 좀,
그 제, 제대로 안 하신 거네요, 조사를.
예,
음,
그 다음에
인정했다.
에스알티 상부에 말이죠. 에스알티 상부에 점검구라는 거 있는 거 모르시죠?
제대로 조사했다는 걸 인정하셨습니다.
점검.
점검하는 구멍이 뚫려 있어요.
예, 봤어요. 예, 예.
예. 그걸 열어서 주기적으로 깊이를 측정하고 레진이 얼마만큼 쌓였는지 측정하고 수위가 얼마나 되는지 측정하고 그런 거를 다 하게 돼 있거든요. 그것도 한 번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그 아까 배출공에서 막아놓고 그때 이제 그 떨어지는 것만 그, 그 당시 알고 예.
자, 좋습니다. 알람 껐지요. 오버플로우 되는 라인 잠가버렸죠. 계속 유입됩니다. 그러면 그 탱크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꽉 차겠습니까? 아니면 더 이상 못 들어오겠습니까? 어, 상황이 어떻게 벌어지겠습니까?
아, 그래서, 어, 제가 이, 이혜택 박사님이 여기 관련된 걸 알고를, 예.
에스알티 구조물에, 아니 에스알티 구조물의 형상이나 제대로 확인하셨습니까?
아, 저는 이 구조 쪽으로만 봤어요.
아니, 그러니까 점검구 쪽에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지 확인하셨습니까?
operation. 예.
에스알티 상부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확인했냐고요?
거기 못 올라갔죠. 도면으로만 보고.
아니, 점검구 확인하셨다면서요.
점검구만 보고 내려왔죠.
점검구도 열어보지도 않고요.
예.
그게 무슨 조사입니까? 아니, 점검구가 있는데 열어보라고 점검구에 갔는데 열어보지도 않고 왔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그게 조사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 내가 얘기 마저 들으세요.
예, 예.
점검구를 열어보면 상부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 나타납니다. 말씀드릴까요? 상부는 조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적. 조적이 뭔지 아시죠?
잘 모르겠어요. 예.
지금 저분은 원자력 안전기술원의 현장 규제 검사원으로 평생을 활동을 하신 분이고 지금은 퇴직을 해서 위촉 규제원으로 지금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원, 원자력 안전기술원에서 이 문제를 제보를 하신 분이에요. 검사를 제대로 했느냐 이거를 물어보니까 제대로 답변을 못해요. 그러면 부실하게 조사를 했다. 밸브가 잠겨있고 알람이 꺼져 있고 이런 거 운전 절차도 제대로 안 보고 운전원실에 가가지고 확인도 안 하고 그냥 그 오버플로우가 되든 말든 그냥 그러면 아이, 이 오염수가 어디서 왔느냐 확인이 안 되는 거죠. 그거를 지금 지적을 하는 거거든요. 원자 어, 월성 이삼사호기 설계에 참여했던 사람입니다. 그 관점에서 몇 가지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이 콘크리트 수조 구조물 방수 누수에 대한 정기 모니터링 시스템이 수립될 것이 요구된다라고 권고사항을 내주셨어요. 그렇죠? 이 권고사항은 어, 내부적으로 조사단의 결론입니까? 결론으로 봐도 되겠죠. 예. 그래서 방수 누수에 대한 정기 모니터링 시스템을 수립한다는 거는 근본적으로 콘크리트 수조 구조물이 누수된다는 걸 전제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시공재료 보수기술의 품질관리 검증 시스템 수립이 필요하다고 그러는데, 지금 내, 제가 이제 보고서 내용을 쭉 보니까 그 에폭시의 강도라든가 방사성 그, 그, 어, 내환경 검증, 그 다음에 어, 에폭시에 대한 내진 검증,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어떤 검토를 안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좀 어, 집어넣어 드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일 아쉬운 거는 누술, 누출수 관리 체계라고 그러셨어요. 근데 설계적으로 이 월성원전이 누설되거나 누설되면 정비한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그 옛날에 이거 설계할 때 한참 논란을 했었던 건데 예산이 부족해서 그냥 갔습니다. 옛날에 예, 젠틀리 투라든가 보이노프로 원을 캔두 식스엘 그냥 표준형으로 그냥 가버린 건데, 지금 주민들이 우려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저 권고사항으로는 해결이 안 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누설을 전제하고 누설됐을 때 어떻게 조치하고 확인하고 품질관리 이건 아니고 예방적 조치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예? 누설이 일어나지 않도록 예방적 조치가 뭐냐. 그 대표적인 예가 그 에스알티의 내부에 그 스테인리스 스틸 라이너를 하셨더라고요. 왜 딴 데는 그렇게 못하냐. 이런 예방적 조치를 강구할 것이 권고가 된다는 거죠. 그게 지금 여기에서 안 들어가 있고 주민들은 누설되는 걸 되게 우려하는데 또 누설되는 걸 인정을 이제 할 수밖에 없었고 처음에는 인정을 안 했어요. 원안위 전체가 누설된다는 것을 인정을 안 하다가 나중에 이제 인정을 하게 되는데 환경으로 누출이 안 되고 있다. 이걸로는 안 통한다. 누설되는 걸 차단해라. 사전에 예방적 조치가 권고돼야 되는 것이 추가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동의하시는 거죠?
구조물이 손상이 됐는데 법적으로 예방조치 해놨던 경련 열화 평가를 육안과 비파괴 검사로 하시느라고 파손된 걸 모르셨는데 법적으로 예방해야 한다는 것을 못 하셨잖아요. 그럼 이 부분은 법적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과장님께서 책임을 통감하시면 끝나는 건가요?
그러니까
아니면 법적으로 어떤 조치가 일어나야 되는 건가요? 원래적으로 하면은.
예, 저희가 이 부분에서는 이제 조사가 이번에 이제 확인이 된 거지 않습니까? 솔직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에 확인이 됐었으면 더 좋았었을 텐데 그 부분, 그 부분을 이제 확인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이제 책임을 통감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조사가 된 그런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이제 법적인 뭐 그런 부분까지 저희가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방금 어, 질문하신 분은 그린피스 장말 캠페이너입니다. 그분이 이제 경련열화, 즉 에폭시 라이너가 손상이 됐는데 왜 예방적 조치가 없었는데 그걸 그냥 놔둔 상태에 대해서 어떻게 법적 조치를 원안위가 안 했느냐, 이제 그걸 추궁한 거죠, 사실.
이희택 박사님께서 처음에 질의를 하시면서 일 호기뿐만이 아니라 이, 삼, 사 호기도 사용핵연료 저장조에서 누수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이제 본인이 점검을 하셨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이제 저희들이 봤을 때는 어, 에폭시가 방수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어, 발생하는 것으로 저희들은 그렇게 이제 이해를 하고 있는데, 이 에폭시 방수 기능에 대한 조사를 원안위는 여전히 이제 한수원에 지금 맡겨놓고 있는 상황이고, 이 그림을 보면은 한수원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조사를 하고 그 조사 결과에 따라서 뭐 보수를 어떻게 하겠다라고 계획이 제출되어 있습니다. 어, 저는 이러한 것이 문제라고 봐요. 이미 누수 원인이 상당 정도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고, 어, 누수가 지금도 되고 있다라는 조사원의 증언도 있는 마당에 원안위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는 해결을 해야 되지 않는가. 원안위에서 조사단을 추가적으로 구성을 해서 조사를 하든지 해서 빨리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이것을 이천이십육 년까지 조사를 지켜본다, 그리고 한수원에 조사를 맡긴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문제가 있다라고 봅니다.
이분은 월성 경주 환경운동연합 사무국장입니다. 결국은 에폭시 라이너를 점검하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점검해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보수하겠다 하고 시간 끌기 작전으로 지금 나간 거를 딱 집은 겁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부터 보수를 하면 하세월이 언제까지 하려고 그러는 거냐, 이제 이런 거를 물어보는 거고.
발전협회 감사도 맡고 있습니다. 이재걸이라고 합니다. 음, 일단 뭐 조사에 대해서는 아까 이제 말씀드렸는데 조사는 제대로 조사되지 않았다라고 분명히 시인을 하신 부분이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조치 사항에 대해서도 에스알티에 대해서는 어쨌든 스테인레스 스틸로 교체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에스알티 아까 말씀하셨지만 네 군데 다 새는 게 없어요. 누설이 되지 않는데도 그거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바꾼다라고 지금 조치 결과가 나와 있는데 실질적으로 새고 있는 어, 그 에스에프비 사용 해결료 저장조 일, 이, 삼, 사, 오 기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바꾼다라는 어떤 바꿔야 된다라는 조치 사항도 없고요. 에폭시 라이너 문제가 있다. 아까도 뭐 유리 재질에 문제가 있어서 녹고 더더욱 누설을 가속시킨다라고 저 내, 내용에 보면 포함되어 있던데요. 그런 걸 계속 에폭시 라이너로 하겠다라고 지금 음, 하시고 있는데 그 저는 이 지금 저거 아닙니까? 저거 에스에프비 지금 사용 저장조 사만 다발 들어갑니다. 하나에 이십삼 킬로그램인가 이십 킬로그램인가 그래요. 그러면 저게 벌써 몇십 톤이 되는 무게 아닙니까? 저 무게가 바닥을 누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얼마 전에 지진이 왔어요. 얼마 떨어지지 않은 어, 문무대왕면에서 일 점 몇 킬로 떨어진 곳에서 지진이 와서 흔들렸습니다. 그럼 저게 지금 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한, 한 사백 톤? 그러니까 각 사백 톤을 분산해서 저걸 레일로 걸지 않습니까? 사용연료가 나오면 하나하나 걸어가지고 지금 쭉쭉 밀어가지고 층은 몇 층인지 모르겠습니다. 십몇 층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십몇 층에 쇳덩어리를 걸어가지고 지금 무게를 누르고 있는데 그 바닥에 받는 압력은 엄청날 겁니다. 거기에 에폭시 라이너로 처리가 저는 불가능하다고 보고 가, 가능하다 하더라도 지진이나 흔들림이 있었을 경우에 즉각적인 조치가 안 되는 지금 이천이십육 년 지금 사 년, 오 년 이상 걸리는 거잖아요. 그 긴 시간 동안 또 누설이 되거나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어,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로 이, 삼, 사, 오 돌아가면서 하더라도 저는 변경하는 게 맞다고 보는데 그런 조치 계획이 있는지 여쭤봅니다.
예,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그 지진 문제 때문에 저, 저게 뭐 콘크리트가 이제 뭐 무너지지 않느냐 이제 그런 우려를 하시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콘크리트는 이제 강도가 상당합니다. 저 정도뿐만이 아니라 격납 건물의 무게도 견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 밑에 하부가 상당히 이제 좀 탄탄하고 밑에는 또 기초 지반의 그, 그러니까 암반에 이제 받치고 있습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그 콘크리트가 저 무게, 때, 무게 때문에 이제 뭐 무너지는 이제 그런 상황은 없을 걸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가 이제 뭐 지진 때문에 이제 쓰러질 수 있겠다 이제 그런 우려를 하시는데요. 저희가 이 밑에 보면은 그 바닥에 이제 고정할 수 있는 데를 이제 만들고 그 옆으로 해가지고 또 이제 물이 안 새게끔 다 이제 에폭시로 이렇게 발라놓은 그런 어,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 어, 고정 이제 걸쇠 뭐 이런 부분들이 다 있기 때문에 뭐, 어, 웬만한 이제 지진이 와서는 저게 이제 무너지지 않는다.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스테인리스 스틸로 라이닝하는 이제 그런 방안을 좀 고민을 하고 검토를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상태에서 스테인리스 스틸로 이제 하게, 하게 되면은, 어, 그쪽 그 벽 쪽에다가, 어, 앵커로 해가지고 다시 다 두르고 거기다가 이제 이 스테인리스 스틸로 이제 하게 되면은 이 앵커 부분 때문에 이 벽체가 손상을 입게 됩니다. 그런 문제 때문에 아, 스테인리스 스틸로 이제 하는 거가 이득은 없겠다 그렇게 판단을 했고, 오히려 계속적으로 에폭시로도 계속 관리를 잘 하게 되면은 더 이제 방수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더 좋겠다. 예, 저는 그렇게 좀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폭시에 대해 가지고는 지금 옆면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계속적으로 관리를 해왔는데, 실질적으로 바닥부는 그 사용연료가 저렇게 이제 올려져 있기 때문에 전 지금까지 점검을 잘 못했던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부에 대해 가지고도 점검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이제 보수를 하게끔 그렇게 요구를 했고요. 어, 지금 현재 솔직히 또 일 호기 같은 경우에는 어, 일 호기가 지금 계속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일 호기 부분은 원천적으로 해결을 하기 위해 가지고 저쪽 부분을 완전히 클리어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주민께서 지적을 하신 거는 왜 예방적 조치로 스테인레스 스틸로 안 하느냐, 그거를 추궁을 하신 거예요. 그랬더니 원안위 답변은 변명만 늘어놓습니다. 월성 원전 누설에 대해서 삼 년 동안 조사 결과를 설명한 주민 설명회 결과를 놓고 주민들의 반응과 전문가들의 반응을 그대로 전하고자 했습니다. 과연 조사단이 어떤 조사를 했고 어떤 권고사항을 했는지 보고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허술하게 조사한 결과를 갖다가 다음 주 십일 일 원자력 안전위원회에서 권고사항을 그대로 통과시킨다라면 이거는 분명히 국민과 주민의 원하는 수준이 아닌 사업자가 원하는 수준으로 통과시키는 그런 결과이기 때문에 원자력 안전위원회 고유 기능을 스스로 훼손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지금 나와 있는 형편없는 권고사항을 그대로 통과시킨다면 원자력 안전위원회는 국민적 지탄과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것입니다.